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 집의 이동규 차장입니다. 오늘은 안산시 선부동에 위치한 현장 촬영 나와봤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집 무려 펜트하우스의 복층 테라스 세대로 한 층에 한 세대만 프라이빗하게 활용 가능하신 현장 너무 이뻐서 촬영 나와봤습니다. 기본적으로 구조는 방 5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으시고요. 다들 생각하시는 낭만 있는 그런 복층 현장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주변 인프라로는 달미역 도보 이용 가능하시고요. 주변에 초중고부터 시작해서 대형마트 재래시장 또한 다 가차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주변 상권마저도 더할 말 필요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현장 소개는 거실 공간부터 꼼꼼하게 한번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 공간입니다. 자, 거실 공간 영상 보시다시피 사이즈 되게 큼지막하다라는 거를 눈으로도 보이실 건데요. 가로폭 무려 4.5m 정도 사이즈 나오시고요. 지금 좌측 공간 보시게 되면은 6인용 소파 이상으로 두셔도 공간 자체 활용 충분하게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거실창 보시게 되면은 앞에 전망 조망권 또한 잘 트여 있는 상황이고요. 방향 또한 정남향 구조라 채광적인 것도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우측 공간 보시게 되면은 우드 화이트 톤으로 타일 시공 벽지 잘 시공 매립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TV 벽걸이 시공하신다 해도 한 80인치 넘게 하셔도 사이즈 공간 잘 나올 것 같아요. 자, 천장 보시게 되면은 이제 실링팬 옵션 들어가 있으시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으시고요. 따로 LED 조명등까지도 은은하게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거실 주방 공간 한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자, 주방 보시게 되면은 디귿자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 우선 기본적으로 다른 현장과 달리 거실 공간과 완전히 주거가 분리된 디귿자 형식의 주방 시설입니다. 자, 브랜드 또한 지금 환풍구부터 보셔도 하츠 브랜드로 요새 고급 브랜드로 많이들 알려져 있는데 환풍구뿐만 아니라 전기 인덕션, 따로 대리석 싱크대마저도 상부장, 하부장 전부 다 하츠로 다 완전히 몰빵해버린 그런 현장입니다. 자, 따로 싱크볼 또한 사각 싱크볼로 깔끔하게 시공 잘 들어가 있고요. 거실창에 따로 환기 가능하실 수 있게 창문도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게 공간 활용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자, 거실 공간 천장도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또 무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에서 한여름 요리하시기 많이 덥고 힘드실 텐데 이런 부분 참 좋으실 것 같으세요. 자, 그리고 앞쪽 공간 보시면 팬트리 공간도 거실에 또 하나 있으신데 팬트리 공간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안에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장도 옵션 들어가 있으시고요. 여기에는 따로 주부분들 식자재라든가 따로 뭐 두실 이런 용품 같은 거 두셔도 공간 충분하실 것 같아요. 또 이것뿐만 아니라 우측 공간에도 또 하나 공간이 수납장이 들어가시는데 작은 키 큰 장, 거울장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시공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안에 폭 또한 아주 깊숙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라서 이쪽 공간에도 진열하시고 뭐 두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으세요.
바닥 하부장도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시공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중간에 이제 메인 선반대에도 따로 뭐 두시기에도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첫 번째 방 한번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첫 번째 방 가로 세로 사이즈 메다 3.5m, 3m 나오시고요. 벽지 또한 화이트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시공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자, 무엇보다 제일 인상적인 거는 방에도 이런 식으로 창이 아주 널찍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답답함이나 그런 부분 호소하시는 대로 되게 좋으실 것 같고, 채광 또한 잘 트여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아주 좋으실 것 같으세요. 자, 다음으로는 두 번째 방 한번 소개 도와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정사각형 구조로 3.2, 3.2 사이즈 나오시고요. 동일하게 화이트 실크 벽지 들어가시고, 주방 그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거실 창 기준과 같이 정남향 구조로 방향 아주 좋게 앞에 막힘없이 view가 잘 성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안쪽 공간 보시면은 베란다 공간 있으신데요. 베란다 공간마저도 사이즈가 너무 널찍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충분히 세탁 건조기 이중으로 시공하셔도 공간 충분하시고, 위쪽 보시게 되면은 세탁 건조 선반대까지도 무상으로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채광 또한 좋아서 빨래 하시기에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세 번째 안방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자, 눈에 딱 보시다시피 우선 붙박이장 눈에 아주 들어오실 텐데요. 붙박이장이 요새 고품격 유럽풍 스타일 느낌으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따로 화장대 선반대까지도 시공 잘 들어가 있는 모습 직접 보시면은 아마 반하실 정도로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안방 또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마저도 무상으로 또 옵션 들어가시는데요. 안방에 에어컨 요새는 필수 중 필수겠죠. 자, 안쪽 보시면 부부 욕실 한번 소개 도와드릴 건데요. 자, 부부 욕실 공간 같은 경우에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요새 많이 나오는 데가 많지가 않아요. 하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샤워 공간도 하실 수 있게 따로 샤워 시설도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메인 욕실 한번 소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다시피 아주 딱 봐도 깔끔하게 시공 들어가 있는데요. 우선은 샤워 공간 해바라기 부스도 이제 샤워로 이제 시스템 들어가 있고, 파티션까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 방지나 이런 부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거울 수납장 같은 경우에도 수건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게 공간 활용 충분하시고요. 아래 젠바이더 선반도 잘 깔끔하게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세면대 변기 화이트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 보시면은 미끄럼틀 방지에 줄눈까지도 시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봐도 되게 화장실에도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전실 공간 한번 소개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 공간입니다. 자, 전실 우측 공간 보시게 되면은 키 큰 선반장으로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내동 들어가 있는 모습이신데 작은 키 큰 장까지 있기 때문에 공간에 활용에 맞게끔 따로 진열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중간 보시면 메인 또 이런 선반대가 LED 선반대가 또 있으신데 이쪽에는 차키라든가 따로 디퓨저 같은 거 두시고 활용하셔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바닥 보시게 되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에 줄눈까지도 잘 시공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 공간에 타일 같은 경우에도 아이보리 베이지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들어가 있어서 뭔가 좀 입구 들어오실 때 따뜻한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게 잘 좋게 시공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의 또 트레이드가 이제 이게 중문인데요. 요새 고품격 현장에 맞게끔 이런 중문으로 들어가는 시공 현장이 많지가 않아요. 아치 형식으로 되게 깔끔하게 시공 들어가는 모습이라 아무래도 좀 집 같은, 내 집이다, 집 들어가는 그런 생각이 좀 이렇게 들 정도로 잘 이쁘게 시공 들어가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복층 현장이잖아요. 2층 복층 올라가서 소개 한번 도와드릴게요. 계단 올라가기 전에 여기에도 또 이런 숨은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안쪽 보시면 이쪽에는 골프백이나 따로 진짜 공간 자체가 좀 나오는 현장이라 따로 활용하시기에도 수납하시기에도 좋게끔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해가지고 따로 이제 불필요한 거 감추기에도 따로 이제 프라이빗하게 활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2층 올라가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2층 복층 공간입니다. 드디어 복층 올라와 봤는데요. 아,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1층 거실, 전실, 전체적인 주방 공간까지 합친 사이즈가 2층 복층에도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2층에도 보시게 되면은 우드톤 LED로 깔끔하게 시공도 들어가 있는 모습이면서 등 같은 경우도 양쪽에 진열등도 두 개가 전시가 되어 있어요. 자, 우측 공간 보시면은 따로 이제 에어컨도 옵션 여기서 무상으로 들어가시고요. 주방 공간까지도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분들 2층에서 테라스까지도 보여드릴 거지만 따로 음식해서 드시기에나 이러기에도 주방 공간이 있어서 활용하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쪽 좌측 공간 보시게 되면은 자, 이제 방에 하나가 서브방이 들어가 있으신데 지금 제가 어림잡아 키 커서 높이를 봐도 머리에 천장이 닿지가 않아요. 웬만한 성인 남성분들 전부 다 서서 다닐 수 있게끔 층고 확실하게 높게끔 잘 되어 있고요. 특히 자녀분들 하실 때는 뭐 크게 문제가 되실 것 같지는 않아요. 보통 이런 데에다가는 소파 같은 거 간이 소파 두시고 따로 빙 같은 거 쑤셔서 영화관으로 활용하셔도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공간의 안쪽에도 화장실 공간이 하나 있는데 화장실도 충분히 세면 변기 활용 가능하실 수 있게 공간 나옵니다. 샤워까지 하실 수 있는 그 샤워기까지도 있기 때문에 화장실 여기로도 서브로 쓰시기에도 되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자, 다음으로는 복층에 있는 옆에 두 번째 방을 한번 소개 도와드릴게요.
복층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층고는 전에 보여드렸던 첫 번째 방이랑 동일하게 잘 층고 자체는 되게 잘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여기는 지금 에어컨들이 너무 많아요. 에어컨만 우리가 오늘 본 것만 총 4대인데 이런 게 전부 다 무상 옵션으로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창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까 첫 번째 방에서도 창이 있었는데 그거를 잘 설명을 못 드린 것 같아요. 창도 들어가 있어서 환기하시기나 채광적인 거나 불을 다 끄고 활용하신다 그래도 충분히 밝게끔 또 활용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네, 다음으로는 오늘의 메인 테라스 현장 한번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공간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벽면도 보시게 되면은 타벽 시공으로 잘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런 벽면 등까지도 조명으로도 또 이렇게 서브 등이 다 달려있기 때문에 야간에 쓰시기에도 되게 밝게끔 활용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자, 지금 이쪽 공간도 한켠에 수정 공간이 또 있으신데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은 이쪽 공간 수영장 같은 거 간이로 만들어서 활용하시기도 너무 좋으실 것 같고, 또 애견 키우시는 분들 물놀이 엄청 좋아할 거예요, 강아지분들. 그래갖고 이런 경우에도 사용하시는데 되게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앞쪽 전망 보시게 되면은 완전히 프라이빗하게 저희만 쓸 수 있는 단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뭐 따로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조망권이 1도 없고요. 저기 앞쪽에 보이시는 데가 바로 달미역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달미역이랑도 도보로도 이용 가능한 거리라고 얘기를 드릴게요. 자, 오늘 복층 현장 잘 보셨나요? 우선 기본적으로 저희도 촬영을 하는데 너무 찍을 때가 많아가지고 좀 촬영하는데 좀 애를 먹었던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달미역도 도보 이용도 가능하시고 주변에 뭐 인프라적인 것도 너무 좋기 때문에 그런 상권적인 부분도 너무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이 현장 되게 실입주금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으세요. 실입주금은 지금 생초나 외국인 다 기준 상관없이 최소 3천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주 자금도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좀 약간 이런 복층이나 테라스 이런 구간에 로망이 좀 있으신 저희 선생님들은 문의를 꼭 주셨으면 꼭 한번 봐주셨으면 하는 현장이기도 해요. 조금 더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조금 더 내용을 갖다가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보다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